Here we go.
그리고 또 이제 또 한 명은 바로 저희가 그 시즌 전망했을 때 조금 얘기가 나왔던 선수인데요.
네.
예, 뉘벨이라고 샬케가 계약 기간 일 년밖에 안 남았음에도 주장 완장을 줘가지고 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지금.
환골 탈태를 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네, 그냥 지난 시즌에도 잘하긴 했어요.
네.
잘했는데, 예, 한 단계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부분이 있는데, 어쨌건 근데 그 이게 올해 사월에 디트마르 하만이라고 리버풀하고 바이에른 뮌헨 그리고 또 독일 대표팀에서도 활약했던 그 전설적인 수비형 미드필더가 있는데, 하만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계약 기간 일 년 남았고 바이에른 뮌헨이 이 선수 영입을 원한다라고 하고 이 선수가 샬케하고 재계약을 계속 안 하고 있으니까 샬케에서 일 년 더 있는 것보다는, 그 주전으로 뛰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바이에른 뮌헨을 가가지고 노이어 밑에서 훈련을 받는 게 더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식의 얘기를 했거든요. 그 얘기를 한 이유는 지난 시즌 샬케는 백쓰리에 롱볼 축구를 했다고 했잖아요. 반면에 바이에른 뮌헨은 빌드업이라든가 이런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골키퍼도 되게 그 후방 빌드업 이런 것도 되게 관여를 많이 시키잖아요.
네. 그냥 잘 되는 골키퍼들이 이제 뭐 노이어가 대표적이죠.
예, 그러니까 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건데 지금 와서는 이 선수가 남은 게 되게 잘 된 게 됐어요. 왜냐면은 이건 이 선수의 스탯인 건데요.
음.
이번 시즌 일단 그 선방이 십육 회고요. 선방률이 칠십오 퍼센트. 뭐 여기까지는 뭐 골키퍼 어쨌든 상-, 상당히 좋은 모습이지만 어쨌건 골키퍼의 기본인 건데, 지금 뭐 롱볼 성공률은 아직까지 조금 개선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예. 네.
사십육 점 사 퍼센트. 하지만은 롱볼은 원래 오십 퍼센트 정도 성공률 나오는 거니까, 예.
그렇죠. 예. 뭐 나쁘지 않은 거죠. 예.
하지만 쇼트 패스가 이제 구십팔 점 이 퍼센트로 상당히 그 늘어난 모습.
와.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이따가 뭐 전술적인 부분들 설명이 조금 더 나가겠지만요. 그러니까 전술적인 접근법 자체가 조금 달라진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
그 아까의 롱볼에서 이제 숏볼, 예, 그 숏패스로 많이 이제 풀어나가는 모습들이 나오는 건데, 그러니까 이 골키퍼의 성장에도 도움이 되고 있다는 거죠, 결과론적으로는.
그 어떻게 보면 좀 본인의 그런 숏패스 능력을 전술적으로 녹여낼 수 있는 이제 계기가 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거기다 이제 주전 후 계속 경기 감각도 이어나가면서, 예.
그렇죠. 네.
이번엔 이제 마스카렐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이 선수가 그러니까 혹시 아세요? 마스카렐?
음, 잘 모르겠는데요.
아, 그, 그 오마르라고 레알 마드리드 유스,
아, 그 오마르가 이 오마르구나.
예. 그 레알 마드리드에서 원래 공격형 미드필더로 한때 예, 되게 주목받았던 선수였는데 이제 프랑크푸르트 가가지고 수비형 미드필더로 변신했었거든요.
네. 아, 그럼 포지션을 어떻게 보면 좀 바꾼 셈이네요.
예. 그리고 이제 프랑크푸르트 시절에 그리고 또 지난 시즌 샬케에서 되게 그러니까 전투적인 선수였어요.
아, 좀 싸워주는.
그 예, 싸워주고 태클해주고 약간 좀 이런 걸로 이제 각광을 받은 선수였었는데 이번 시즌 와가지고 좀 전술적으로 변화를 했거든요. 그 참고로 여기 그 멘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바그너를 어, 찬양했다 이런 식인 건데 어떻게 바뀌었냐면요.
음,
바로 그, 그러니까 패스 횟수가 사십사 점 삼 회로 팀 내에서 이 위고요. 그리고 이제 패스 성공률 팔십오 점 삼 퍼센트로 상당히 준수한 편에 속하거든요. 어, 팀 내에서 가장 좋아요. 패스 성공률도.
네.
근데 이게 어떤 얘기냐면요. 바로 이 선수가 그 포백으로 전환을 했다고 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샬케가 예, 포백을 쓰고 있는데 두 명의 센터백이 벌려주면은 이 선수가 내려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숏패스, 그 뉘벨하고 이렇게 아까 뉘벨이 숏패스가 많이 늘어났다고 했잖아.
네.
이렇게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그러면 빌드업의 기점 역할하는 그 라볼피아나.
그렇죠. 피보테.
예, 그러니까 그 이런 것들 이제 그 라볼페 감독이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라볼피아나라고 하는 건데, 어, 빌드업의 기점 역할을 맡는 거거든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역할인 거거든요.
네.
그 패스를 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는 역할인 건데 이걸로 그러니까 변신에 성공했다. 그리고 이게 가능했던 거는 어쩌면 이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 시절 공격형 미드필더였기 때문에 패스 센스가 있으니까 가능한 것이 아닌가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약간 뭐 다르지만 예를 들어보자면 그 아놀드가 이제 원래 중앙 미드필더였다가 우측에 가면서 이제 리버풀이 측면 playmaking이 좀 가능했다는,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는 뭐 일관 연관성이 좀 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예. 네. 그리고 뭐 이제 피를로 같은 경우는 원래 공격형 미드필더였지만은 얘 후방 플레이메이커로 변신했고 뭐 이런 것들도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이제 뭐 바그너 감독하면은 그냥 클롭 축구하면 원래 도르트문트 시절, 지금은 그냥 사 삼 삼을 많이 쓰지만요. 리버풀에서 사 이 삼 일을 주 썼잖아요.
그렇죠. 뭐 지금도 사실 리버풀이 선수 교체를 한다거나 전술적 변화를 가져갈 때 사 이 삼 일로 또 체인지를 하는 경우가 많죠.
예. 이제 바그너 감독도 호-, 허더스필드에서 거의 사 이 삼 일을 썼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샬케에서 첫 세 경기, 그리고 포칼까지 포함하면 네 경기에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썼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예, 이렇게 썼었는데 그 두 명이 바뀌었었던 게 이제 케니하고 라마, 베니토 라만이었는데 라만이 이제 부상을 당합니다. 삼 라운드에서. 그래서 라만이 부상을 당한 것도 있고 또 이제 사 라운드 상대가 파더보른이었던 것도 있었거든요.
음.
파더보른 저희가 뭐 그 시즌 전망 얘기했었을 때 하브리그 선수들 데려다 와가지고 예, 좀 걱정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예, 그냥 그 팀 상대로는 공격적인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가동한 거죠.
네, 그렇죠. 네. 음. 약간 좀 사 이 이 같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조금 전진 배치시키고 해서 이 경기에서 이제 오 대 일 대승을 거뒀거든요.
네.
예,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었고 이제 뭐 마인츠전은 다시 이제 사 이 삼 일로 돌아왔었다가 이번 이제 라이프치히전에서는 다이아몬드 사 사 일을 썼거든요.
오, 다이아몬드 사사이?
예, 이게 왜냐면요, 라이프치히 하면은 사 이 이 이 포메이션을 쓰잖아요.
그렇죠. 네.
그 폭이 좁은 공격 대신 뭐가 압박을 되게 강하게 가져가고, 물론 이 선수들이 측면으로 빠질 때도 있고 하지만은 기본적인 전형 자체는 조금 폭이 좁게 돼 있고 측면 공격을 측면 수비수들의 오버래핑에 많이 의존하는 모습이 있는데, 바로 여기서 이제 샬케도 똑같이 어, 이 선수들이 만약에 그러니까 아까 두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가 측면으로 빠지면은 이 두 명의 그 중앙 미드필더들이 같이 따라가가지고 수비도 해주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또 이 선수가 내려와가지고 라볼피아나를 하면은 또 라볼피아나를 하면은 원래 측면 수비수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거든요.
거의 윙포처럼 전진을 하죠.
예, 아까 그 케니가 되게 그 그래서 공, 측면 공격 역할을 많이 했다는 것도 그런 의미인 거고, 또 아리트가 여기서 드리블 돌파를 해주고 얘네들이 벌려주면은 이 사이로 와서 골도 노리기도 하고, 아니면 드리블로 활로를 열어서 패스를 주기도 하고, 좀 이런 식으로 경기들을 풀어나갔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중원이 상당히 강하고 압박이 강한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맞불을 놓은 거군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맞춤형 전술을 구사를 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측면을 과감하게 좀 포기를 하더라도 중앙 지역에 좀 집중하겠다는 의도를 엿볼 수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점들이 조금 바그너 감독이 이전하고는 조금 달라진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아무래도 그가 허더스필드 시절에는 선수단 면면 자체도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었고, 예, 왜냐면 독일 이부 리가 막 이런 데 있는 선수 데려다 쓰고 이랬었으니까.
퀄리티가 많이 떨어졌죠. 네. 네.
하지만 샬케는 어쨌건 그래도 전력 자체는 조, 지난 시즌에 부진했다고 하더라도 원래 분데스리가에서 나름 강호 아닙니까? 그리고
선수들이 사실 그렇게 나쁜 선수들이 또 아니거든요.
이천십칠 십팔 시즌 이 위를 했었고요.
네.
예, 그런 팀이다 보니까, 예, 좀 더 그러니까 이젠 유연성까지 갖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뭔가 좀 바그너 감독이 하고자 하는 축구의 색채가 더욱 드러나지 않았나.
예. 그리고 이제 어, 바그너 감독의 샬케의 어쨌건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수비에 있거든요.
음.
예, 육 실점으로 실점 그 공동 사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소 실점 공동 사 위죠.
예, 그 최소 실점 공동 사 위에 위치하고 있는데, 단순히 그 실점만 적은 게 아닌 그 뭐 수비적인 스탯들도 상당히 좋은 편이거든요. 먼저 그 태클 같은 경우는 십구 점 오 회로 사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좀 앞선에서 압박을 많이 하면서 태클을 많이 가져가는 거죠.
네.
그, 이, 그런 팀들이 바로 이제 볼프스부르크하고 라이프치히도 비슷한 맥락에 있는 팀들인 거고요. 파더보른은 그냥 하위권 팀이니까 태클로 그냥 수비하는 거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가로채기 같은 경우는 십삼 회로 공동 이 위.
어, 공동 이 위네요.
예, 그건 아우크스부르크 다음으로 가장 많은 편에 속하거든요. 상당히 수비적인 지표들이 높은 위치에 예, 올라 있는, 어, 샬케인데요. 거기다 이제 경합 횟수도, 예, 경, 경합 성공도, 예, 경합 성공도 육백팔십팔 회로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일 등이네요. 네. 네.
어, 상당히 그 게겐프레싱의 특징들을 상당히 잘 보여주는 지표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공중볼 획득 횟수도 백이십오 회로 상당히 예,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하지만은 이제 우려되는 부분이 없는 건 아닌데요. 이 팀도. 하지만 그 우려되는 부분이 없는 건 아닌데요. 일단 그 팀 득점 자체가 십삼 득점으로 공동 사 위긴 해요.
음.
그건 상당히 높은 수치인 거잖아요. 그건
근데 사실 이 십삼 득점 중에 오 득점이 한 경기에서 나왔다는 것도 좀 있지 않을까요?
예, 뭐 그런 것도 있긴 하죠. 파더보른 상대로 오 득점을 한 것도 있긴 한데요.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거보다도 더 큰 문제가 뭐냐면요.
지표 자체가 좀 좋지가 못해요. 그러니까 아까 예, 그 수비적인 지표는 상당히 좋다라고 했잖아요.
공격적인 지표.
공격적인 지표가 조금 좋지 못한 편인데요. 일단 슈팅 횟수가 십이 점 칠 회로 십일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상당히 이 수비 지표 봤었던 거랑은 차이가 좀 있네요.
아, 하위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게 거가 뭐 육, 육 야드 슈팅, 뭐 페널티 박스 안 슈팅 이런 게 많은 것도 아니에요.
네.
이런 것들도 다 비슷비슷한 순위예요. 예, 제가 다 보여드리기 조금 귀찮아가지고 제외를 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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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때문에, 예, 근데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laughs> 귀찮다고 하시면 어떡합니까? 예, 이제 시간 때문에. 네.
거기다가 이제 그 카운터 어택이 두 골, 그 역습골이 두 골, 뭐 그거는 뭐 역습 패턴이 좋다고 할 수 있, 아, 그 세트피스 세 골, 뭐 그가 세트피스에 의한 골들도 그가 상당히 조직이 잘 되어 있다, 그 준비가 잘 되어 있다라고 얘기, 예, 할 수 있는 건데 자책골이 두 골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패턴이 많다. 음.
이 자책골 두 골은 물론 그 아까 얘기한 파더보른이 <laughs> 예, 있긴 하지만 어쨌건 예, 자책골 두 골, 그러니까 열세 골 중에 두 골이 또 자책골이에요.
아, 예, 그렇죠.
어, 오픈 플레이, 만들어가는 플레이에서의 골이 적어요.
어.
다섯 골밖에 안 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우니온 베를린, 그리고 호펜하임, 쾰른, 마인츠 다 뭐 적은 거거든요.
어, 이 수치는 좀 심각하네요.
예, 그러니까 좀 만들어가는 플레이에 의한 골들이 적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점유율 역시도 사십육 점 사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사실 현대축구가 뭐 점유율로 모든 게 귀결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플레이를 주도하냐 아니냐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 수동적인 축구를 하냐 이런 거에 있어서 그가 역습골이 많고 세트피스 골이 많고 그리고 또 이제 상대 자책골이 많고 이런 것들은 자기네들이 주도했다는 게 아니라는 건 거죠.
그렇죠. 네.
약간 좀 수동적인 축구. 그러면은 이제 샬케가 테데스코 감독 밑에서 이 위를 했었을 때 수비적인 전술로 이 위를 했어요.
네.
하지만 그 다음 시즌에 상대팀들이 샬케가 수비적으로 한다는 거 알고 같이 내려앉으니까 그러면은 자기네들이 공격 패턴이 없는 상태에서 올라가다가 도리어 역으로 두들겨 맞는 모습들이 나왔었거든요.
네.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건데 이게 그냥 이런 문제들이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엑스지 스탯인 거죠.
기대, 기대 득점.
예, 그건 기대 득점인 건데, 그 기대 실점 같은 경우는 어, 칠 점 사육 실점으로 그러니까 뭐, 예, 비슷비슷하게 괜찮게 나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기대 득점은 팔 점 사사 골밖에 안 되거든요.
비슷비슷하네요. 예. 어, 한 오 점 정도가 더 떨어지네요.
다섯 골 정도를 더 넣고 있다는 거죠. 뭐 거기에 이제 행운의 자책골 두 골이 포함되어 있는 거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개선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이게 그러니까 기대 득점을 조금 더 올려야지 아무래도 조금 꾸준하게 득점을 해 나갈 수 있는 모습들이 나올 수 있다는 건 거죠.
그러니까 좀 본인들이 좀 더 원하는 플레이라든지 만들어가는 방식에서 나오는 득점들이 이제 좀 수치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겠죠.
예.
샬케의 지금 공격 패턴들이 제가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조금 뭐, 어, 라볼피아나로 내리면 이제 좌우 측면 수비수들이 올라가는 형태들이라던가 아니면 또 이제 아리트가 예, 드리블로 많이 낭, 예, 그걸, 예, 해결해 나가거나 아니면 이제 중앙 미드필더들이 올라와가지고 이제 중거리 슈팅 후 패턴을 가져가거나 그 세트피스에서 이제 살리프 사네가 거기서 되게 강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개인 능력으로 좀 해결하는. 네. 네.
그래서 살리프 사네가 중앙 수비수임에도 두 골을 넣고 있어요, 지금.
음.
예, 하지만은 그가 무언가 조금 더 다양한 패턴 플레이들이 만들어질 필요는 있다는 거죠. 그 패스 패턴에 의해서 뭔가 그 상대가 수비적으로 내려앉았을 때 그걸 풀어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필요하다. 이게 만약에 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은 그러면은 후반부 가서는 조금 예, 위기에 봉착할 수도 있다는 건 거죠.
그렇죠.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상대법, 상대편들이 좀 파해법을 쉽게 찾아낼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앞서서 저희가 이제 언급을 드렸었던 기대 득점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수치적인 측면과 이제 앞서서 저희가 짚어드렸었던 문제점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퍼포먼스가 좀 떨어질 수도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은 제가 바이에른 뮌헨 유니폼을 입고 샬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laughs> 예.
네, 어쨌든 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